오늘 얘기할 두 번째는 마케팅이에요.
예.
마케팅은 사실 좀 나중에 얘기를 하려고 했었는데 지금부터 해야 될 것 같아요.
네네. 알겠습니다.
이게 시간이 짧게 걸리는 게 아니라 오래 걸려요. 쇼핑몰에 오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죠?
네. 건강을 찾고 싶어 하시는
건강을 찾고 싶고 하고 좀 아프시고 그러신 분이죠.
증진시키고.
보통 그런 걸 타겟이라고 하잖아요.
예.
네, 우리의 타겟. 그분들에게 우리 쇼핑몰을 알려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리 제품과.
맞습니다.
제일 좋은 거는 확실히 제일 인지도 있고 유명한 거는 네이버 카페죠. 네. 그래서 왜 이게 시간이 오래 걸리냐면 어떤 카페나 이런 맘카페 같은 데 침투를 하려고 해도 그런 데서 홍보하면 다 잡아내요.
네.
다른 아이들에서 뭐가 좋아요? 질문하고 다른 아이들에서 댓글 달고 그런 건 다 잡아내요. 잘려요. 그렇기 때문에 보통 카페 마케팅을 이제 침투 마케팅이라고 하거든요.
네.
그 융화된 사람들끼리 있는데 내가 침투해서 홍보를 한다. 융화가 돼야 돼요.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 하루에 한 개씩이라도 글을 적거나 댓글을 달거나 소통을 하면 좋아요. 저도 물리치료사인데 이런 부분은 이렇게 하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알겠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카페를 검색해서 하는 게 좋고, 나중에 나만의 제품을 소싱하거나 내가 직접 제품을 만들었을 때 저라면은 카탈로그 같은 걸 만들어서 전단지를 나눠줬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병원 앞에 가서 전단지를 나눠주기 좀 그러면 그냥 손소독제 옆에 그 리플렛을 놓고 그냥 가는 거예요.
음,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다 건강을 중요시하고 어느 연령대가 있고 그런 사람들이잖아요.
맞습니다.
거기에는 어느 정도 그런 정보 또는 그 사람들한테 도움이 되는 게 하나씩 있어야겠죠.
음,
그런 식으로 홍보를 하면은 타겟에 집중된 홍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자, 두 번째, 마케팅이라는 거는 사실은 내 자체 스스로가 서비스나 제품 품질이 좋아서 이게 입소문이 나서 홍보가 되는 게 제일 자연스럽고 좋아요. 내가 이 쇼핑몰에서 제품만 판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제품을 사는데 서비스를 같이 해줘요. 그러면 다음에 당연히 이쪽으로 오겠죠. 그런 서비스를 어떤 걸 해줄 수 있어요? 상담을 해줄 수 있어요. 여기가 아프신 분은 네이버 톡톡 친구로 저에게 상담 문의를 주시면 제가 최대한 시간 될 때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음,
신뢰가 가잖아요. 제품 플러스 서비스를 같이 파는 거죠. 다른 쇼핑몰은 그냥 제품만 파는데 일단 고객의 머릿속에 기억이 박혀요.
음,
제품이 별로 나가봤는데 나중에 발목이 좀 더 아파. 그럼 나중에 우리 쇼핑몰 와서 네이버 톡톡 친구로 물어볼 수도 있어요.
음.
결국에는 쇼핑몰도 내 제품을 팔기는 하지만 내 팬을 만들어야 돼요. 나의 단골 고객을 만들어야 돼요. 그 고객을 어디에 모아놔야겠어요? 어디가 제일 좋겠어요?
저는 인스타가 확실히 좋긴 좋은 것 같아요. 소통을 바로바로 할 수 있다는 점이. 예.
인스타.
네.
인스타 좋기는 한데 연령대가 안 맞아요.
네.
대부분의 나이 있으신 분들은 인스타를 안 하시죠. 마케팅에서 카카오 플러스 친구를 이렇게 모으는 데가 많아요.
음,
카카오 플러스 친구를 모으는 이유가 뭐냐면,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를 등록하면 여기서 내가 알림을 보낼 수가 있어요. 알림을 보낸다는 건 엄청난 효과고 엄청난 힘이에요. 쇼핑몰을 만든다고 했을 때 웹사이트, 그 쇼핑몰과 모바일 앱을 만들 건가 크게 차이는 없어요. 근데 사람들이 다 모바일 앱을 만드는 이유, 공구 마켓 이런 어플, 앱을 만드는 이유가 알림 보내는 거예요. 알림을 보내면 그때 트래픽이 쫙 집중되면서 행사하는 제품을 신제품 나오거나 이럴 때 내 제품을 소개하고 푸시를 넣을 수 있죠. 만약에 내 제품이 재구매가 가능한 제품이다. 할인할 때 또 알림 보내고, 어떤 제품이랑 엮여서 같이 팔 때 알림 보내고. 그래서 사실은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가 좋긴 하거든요.
네.
여기에서 들어가서 보시면은 지금 이 쇼핑몰 이름으로 등록을 못 할 거예요.
어,
왜냐면 요즘에 하도 플러스 친구로 사기치는 사기꾼들이 많기 때문에 업체명과 이 플러스 친구 이름이 같아야 된대요. 아니면은 증명을 해야 된대요.
음,
만약에 그게 브랜드 이름으로 가능하다고 하면은 저는 그래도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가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네.
한번 그것도 찾아봐요. 느낌을 제품을 파는 쇼핑몰보다는 컨텐츠와 상담을 해주는 서비스를 파는 쪽으로 가요.
네.
할 게 좀 많죠? 그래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죠. 네.